동숙 오빠 브이로그 찍으면 잘 어울리겠다. 약간 그 침대에서 기지개 키면서 이제 일어나는 것도.
아, 저 오빠 표정 관리 안 될 것 같아. 약간 수줍어져가지고 얼굴 빨개져.
아니, 아니, 그, 그런 영상들 얼굴은 안 나오게 보통 찍어가지고.
음식이 잘하네 확실히.
경험자.
뭘 경험자야.
많이
너 경험자 아니야? 열심히 안 살았구나.
함정이죠. 내가 열심히 안 살았다고?
삼식이 존나 열심히 살았어.
그럴 리가 없는데.
야, 너 라이브가 더 좋더라, connecting.
맞아, 리마스터 했다던데.
어.
맞아.
하나님께서 주신 나나의 선물일 거야.
이초홍 유튜브.
오십 아래에서 딱 사면은 딱 베스트기는 해. 근데
아니 뭐 초홍 누나 기운 한 개 남았어?
어, 나 하나 남았어.
한 개 남았다고?
엘, 육 강 엘라?
아니야, 육 강, 육 강.
아, 육 강.
엘라가 이거 육?
수요일날, 수요일날 육 강. 아, 그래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잖아.
아니, 동숙 형 갑자기 뭔가 그 속 안에서 뭔가 올라왔는데.
아니 우리 그런 거는 일일이 브리핑하지 말자.
아, 나 그래서 브리핑 안 하고 있었잖아.
어? 아니.
그거보다 오히려 이십오 강이 더 브리핑할 만해.
그래도 장기백 이십오 강은 좀 뼈가 아픈.
어.
원트, 원트라며 오빠.
어, 그것도 에스도 올리지. 그렇게 억울하면 원트에 붙이게.
맞는 말이긴 해.
내가,
맞아. 뭘 얼마나 싸운 거야.
난 아닐 거라고 생각했던 거지.
다음에는 잘 될 거야.
그냥 마누라 백 하나 사줬다고 생각할게. 그냥 편하게.
마누라 사랑꾼이네.
얼마
어, 이십사 강, 이십오 강 하는데 한 오백 썼어.
와,
오백?
오백? 아, 씨? 아, 디올백 사줬네. 좆됐네.
근데 그 정도 해야 평균 핵이긴 해 형은.
어?
아니, 아니, 더, 더, 해, 더 해야 될 것 같은데?
너 아,
아니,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저
이제
아니 아직 멀었어.
믿기지 않는다.
뭐야, 명훈이 사 강 갔어?
아니 그 뭐야 이거 브리핑 하지 말라고 해서 그 조용히.
어, 아니 그냥 물어본 거야 명훈아.
어 그래?
사, 사강?
어,
월드컵 얘기하는 거야 지금?
아, 아, 설마 그거겠어.
아, 네, 칸형 좀만 기다려봐. 그 월드컵이 아니라 애써 애써.
근데 육 강 엘라하고 칠 강 엘라하고 달라지는 점이 있나?
육.
나는 아무 말도 안 했어. 오빠 왜 갑자기 나를 공격해?
아니 오빠 지금 다주 건들면 안 돼. 심신미약이야.
나 오늘 엘릭서 지금 망해가지고 나 모니터 부술 뻔했어 지금.
아, 오케이,
엘릭서가
있었어.
엘릭서가 사십 레벨 아직 안 됐나?
사십이 안 돼?
사십이 아니었다고?
그게
아니 그러면은 스펙이 너무 딸린다.
질러로 따지면 이십 퍼센트짜리인데.
에스더도 칠 강 딸이지.
제가 그래서 어? 열심히 띄우려고 했는데요.
실도도 없어 거기다가 레전드네 진짜. 뭐, 뭐 있냐 너 다주야?
어? 나 칠 강.
아 그럼 다주나 사십 안 됐으니까. 아 다주나 이거 일부러 안 찍은 거 아니야? 씨발 엘릭서 이거 몰아주기 받으려고.
이 개씨발 니가 아까 보던 최고비 안 돼 개새.
아니. 파티 자원 너무 빤다.
아 그니까.
아니 근데 님들은 이제 찍었으니까 어차피 필요 없잖아요.
아니 이 동결 하나씩 끼워야지.
가격이 엘릭서 한 개가 몇만 골인데 씨.
그래서 내가 사십을 얼른 맞추려고 열심히 돌 거예요. 음.
아 명훈아 너 사기쳤다며 그 회심.
그러니까 그거 그냥 레전드였어.
회심 떴어.
그냥 나 처음 봤어 그런 거 그냥.
메이플 하던 놈들 잘 되는 거 좀 짜증나네.
아니 삼식형.
아니 메이플 하던 온 사람들은 다 좀 운이 좋아.
아 그러네. 그 버섯 듀오네.
물정 hi. 물정 오늘 노마이 노마이크 빡김이야?
물지 왔어? 걔 안 디코 안 한대 오늘.
이게
심신미약이라고 안 한대.
검색창에 오피시지에 처음 봤는데 좀.
아 빨개?
마스터 다음이 다이아야.
근데 냉정하지만 못한 판은 지고 잘한 판 이기고 그냥 실력대로 갔을 뿐인 것 같은데.
어?
내가 이런 말하기 좀 그런가 내가 또.
아니 오빠 냉정해. 냉정한 판단이야.
근데 최근 영상 보면 분명 마스터 이백 점 넘었어.
파티, 파티 초대 좀.
아니 이제 자취하니까 그 삼십 대 남자 궁상맞게 사는 것보다 좀 근사하게 살라고.
음.
오 브이로그.
아,
브이로그를.
동숙 오빠 브이로그 찍으면 잘 어울리겠다. 약간 그 침대에서 기지개 키면서 이제 일어나는 것도.
아, 저 오빠 표정 관리 안 될 것 같아. 약간 수줍어져가지고 얼굴 막 빨개져.
아니, 아니야. 그, 그런 영상들 얼굴은 안 나오게 보통 찍어가지고.
음식이 잘하네 확실히.
경험자.
뭘 경험자야.
많이
너 경험자 아니야? 열심히 안 살았구나.
함정이죠. 어? 내가 열심히 안 살았다고?
삼식이 존나 열심히 살았지.
그럴 리가 없는데.
야, 너 라이브가 더 좋더라, connecting.
맞아, 리마스터 했다던데.
어.
맞아.
하나님께서 주신 나나의 선물일 거야.
나 진짜 성불했어.
얼마 얼마 받고 했어?
아니 아니 그때 아니 몰라. 아니 나도 몰라. 그냥 한
그냥 부르고 싶었던 거 아니야 그 정도면?
감사한 마음에 내가 보답한 거지.
어, 아니.
금액적인 그것보다.
그럼 돈은 명훈이가 버는 거야 이제?
형원이 이제 신버전으로 <laughs> 명훈이가 받았구나.
안 그래도 왔어.
아 이미 이미 수금했어?
그래서 그렇게 목소리가 좋았구나.
오케이. 오.
오 나이스 나이스.
안 될 리가 안 될 리가.
멀어도 있어요.
그럼.
총부를 안 들고 왔네?
아이 오빠.
어? 아니 야.
도화가 도화가.
아 근데 역겹다. 이거 무력화 어? 안 됐었으면은
가속부터 올려가지고 주력기 들어갈 때 용포 안 들어갈 수 있어.
아, 간지납니다.
지나가세요.
뭐 했는데?
지나가게 길 터드렸습니다.
아, 한, 하나 배웠다.
오케이.
어 차장님 이거 하러 오는데.
어.
간신히 간신히 찬다. 잠깐만.
피.
아니 씨발 없어 그게. 아 궁이 없네. 아
와 죽었어 그냥.
뭐야 죽었네?
아
뭐야?
이게 이게 엘릭서 파티? 한 명 빼고.
한 사이클도 못 굴렸어.
진짜 나쁜 놈.
그냥 묻어가. 그냥 묻어가자고.
우리 파티는 초홍 누나다.
역시 너도. 뭐야?
이상하다.
아니 아니, 쓰리 어.
다주랑 파티하면은 딜러들이 자꾸 죽어.
아니 왜 잠깐만 이거 내 탓이야.
왜 그러는 거지?
근데 맞긴 해.
그랬던 것 같은데.
맞긴 해.
이상하다.
케어 좀 잘 해줘.
수연 어디 갔어 수연?
음.
억울하네.
헤드 고정까지 해주고.
그러게요.
나이스.
노 엘릭서가 뭐.
<clears throat> 잘 쳤다.
야, 나쁘지 않다 그래.
아니야 괜찮아.
응?
그
아니 강투라고?
오?
대마 이 새끼들 진짜 안 되겠네 이거.
잘 쳤어.
만렙 찍고 오던가.
만렙인데 쟤?
어 만렙이야. 아 만렙이야.
쟤 만렙이야.
언제 야 언제 만렙 찍었냐?
형, 나 이제 만렙이야.
그래?
만렙 방패 깨졌네.
아니 심지어 사십도 했네.
안 했어 품백.
다주야.
깜짝 놀라.
아? 에?
칠 강 딸이가 나한테 말하기로 되어 있던가?
아니요 혼잣말이었는데요. 혼잣말이었는데요.
디코 마이크 끄고 해줘.
좀만 기다려라. 팔 강만 가봐라.
팔 강 가면 구십칠.
씨발.
기믹하러 가는 중.
오케이. 역시 루근 세일이랑 달라. 스커 할 때는 열두 시에 박혀가지고 세우라지 안 터트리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.
아니 포셔가 날 그렇게 만들었어 예전에 강의하면서.
근데 그러고서 형 잔열 먹어야 되는 거 알지 근데. 그러고서 못 먹으면은 논란 생겨.
맞긴 하네. 어, 열한 시.
열한 시 카운터.
아 못 쳤어 못 쳤어.
아 잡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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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혔어.
좀 많이 잡혔는데요?
뭔 소리야? 방금 물쥐 아니야?
뭐야 왜 죽었어?
물쥐인 줄 알았네.
방금 물쥐 들어온 거 아니야? 물쥐님
돌아가셨어요. 아니 씨발. 아니 얼마나 슬플까 진짜. 아니 미치겠네.
이 얼마나 슬프면.
야 메이플 근데 지금 또 유저수 좀 늘었잖아 또.
괜찮아졌어?
리부트로 좀 많이 이주했어. 리부트.
너 만약에 본섭 괜찮아지면 다시 본섭 할 것 같아?
아 이제 정신을 약간 고쳐 먹었다고 해야 되나 이게.
음.
나도 이제
좀 정신 들었구나.
아 그래?
아 그럴만해. 고생했지.
아 누가 스킬 안 쓰냐 이씨.
아 진짜 다 넣는 중.
해줘.
일망 일망 일망
아 씨발 일방 진짜
해줘.
아니 이 정도 일망이면 진짜 이거 무력화 진짜 지린 거야.
아이씨. 와, 와, 뭐야 모르드.
나
어, 나가버려.
간지 나긴 한다 오빠.
다주가 확실히 리액션 야무지네.
바로 들어갔네 그냥.
<laughs> 엘릭서 사십 찍으면 더 세질 예정이야.
아유 예정. 누구랑 똑같네.
삼시가 짜라 짜라 짜라.
에스더 팔 강 가면은.
가면은 어?
가면은 뭐?
가면 가는 거지.
아니 나는 명훈이 천천히 하는 거 괜찮아.
어.
그래도 명훈이가 어? 에스더는 없어도 그 누나한테 성대 대창 어? 이러는 그 새끼보단 낫지.
아 누가 그래 누가.
야!
누나 맞는 거지?
누나 미안해. 누나 미안해. 그, 그런 줄 몰랐다. 마음에 담고 있어서 미안해 진짜.
어, 어. 오케이 사과 받아줄게.
빡빡해줘.
어?
어, 뭐야?
어, 뭐야? 왜 나밖에 없어?
아 리해 리가 더 빨라.
리해.
오케이 오케이.
아, 리가 더 빠르긴 해.
야자.
예.
파괴가 너무 느리다.
나는 나는 열심히 넣었어.
아, 얘들아 미안해. 나 파괴 폭탄을 안 던지고 사이트만 골랐어.
아니 파폭 세 명밖에 안 넣는데.
쌀만 뭐 하는 거야?
이 새끼들 스트라이커랑 다를 바 없어 진짜.
아니 같은 파트 하기 싫다 진짜.
시너지 방패만 역겨워 죽겠어.
아니 시너지 방패 세우면서 정작 시너지 가동률 사십 퍼센트짜리 들고 오고 미친 새끼. 넌 장기백도 봐라. 넌 안 되겠다.
아니 스트라이커는
아니 근데
일망.
아우 일망.
진짜.
어? 아, 슬아.
뭐?
아니
그 롤 그거에 따라서 언제까지 우리가
그냥 하셔도 되는데.
그냥 하셔도 되는데? 뭘 선심 쓰는 척. 어 근데 파리 가능? 나 아드가 다 썼네.
오케이. 아, 아가리.
아니 이거 진짜 큰데 이거?
아니 어차피 강투잖아 삼지가.
는 저기 어,
오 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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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
아 이거 아 이거 삼육수네.
진짜
리트 시켜주려고 진짜.
아 역으로까지 그린 거였어?
아 씨발 삼육수 에반데 진짜로.
삼식아 다음 사막회 했을 때는 샤워 같이 해줘라 한번.
야. 그건 에바고 포셔 형이 나한테 준 body wash 그거로
뭐.
아.
아 같은 향.
어 그 향으로 씻고 갈게.
오케이.
Good.
아, 한 대 피했네.
아, 쾌적해.
까비.
음, 금방 깼다.
빠르긴.
완전 쉽지, 완전 쉽지.
용포 쓰셔야 돼.